다같이 묵상기도 드리심으로 삼월 이십이일 주일 낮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 질병으로 인하여 예배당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영상 예배를 드리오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와 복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은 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예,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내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사도신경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은 삼백삼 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넓게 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십이 페이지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에 큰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다가 큰 광풍을 만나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웁니다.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시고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셨다 했어요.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라고 꾸짖으시니 즉시 잔잔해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놀랍게 여겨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이 본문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분인가를 아직 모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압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구원의 주님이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다시 오실 심판주가 되시죠. 예수님은 만물의 주인이시라 꾸짖을 수 있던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이 귀신을 쫓을 때도 꾸짖으시고 쫓아내, 쫓으시고, 질병도 꾸짖으시고 고치시고, 오늘 본문에 풍랑도 꾸짖으시니 잔잔해졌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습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신종 코로나 질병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도들은 이 질병을 하나님의 다스린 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는 기도하지요. 성경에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마음을 지키라. 오늘 예수님께서 마음을 지켜야 된다. 복음서에 예수님 말씀에 마음을 지키라. 다섯 가지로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셨는데, 첫째, 염려하지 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두 번째는 낙심하지 마라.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세 번째는 두려워하지 마라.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마라. 네 번째는 의심하지 말라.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다섯 번째, 근심하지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마음에 염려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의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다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특별히 오늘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그 이유인즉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 약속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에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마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거듭거듭 이중 삼중으로 약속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도와준다. 붙들어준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오늘 우리 온 성도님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굳게 믿는 믿음 위에 굳게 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은 세 가지로 두려움 가운데 도와주신 것을 살펴볼 수 있는데, 첫째는 환난 중에 두려워한 자를 도와주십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만나게 됩니다. 앞에는 홍해고 뒤에는 바로의 군사라. 진퇴양난에 빠져서 살 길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때에 믿음의 사람 모세가 두려워 떨고 있는 백성들을 향하여 지금 모세가 외치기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백성들을 향하여 모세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구원을 보게 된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동풍을 불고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셔서 홍해를 이렇게 벽이 되게 해서 이제 백성들이 마른 들과 같이 건너는 이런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환난 중에 두려워한 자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하시는 구원을 볼 것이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육지같이 건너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전쟁으로 두려워하는 자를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이사야서 칠 장에 보시면 당대의 강대국 아람이, 아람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함께 동맹을 맺어서 남유다 아하스를 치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다왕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두려움이 표현되느냐. 유다 아하스 왕과 백성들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다 했어요. 왕과 온 백성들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두려움에 휩쓸려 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의 종 선지자 이사야가 찾아와서 왕과 백성들에게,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백성들에게 놀라운 말씀을 선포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즉 이 두 나라가 동맹을 맺어 쳐들어오나 이 두 나라는 연기 나는 두 부지갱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다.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도와주심으로 이 두 나라 침공을 막아주심으로 아하스와 온 유다 백성들이 안전하게 거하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동맹을 하고 이웃 나라가 커서 침공한다 하지만은 하나님 보실 때는 연기 나는 부지갱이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이웃 나라가 강대국으로 보이고 우리나라가 약하게 보이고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는 하나님 보실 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이 강대국이라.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나라를 도와주심으로 우리나라가 더욱 강대국으로서 온 세계 열방에 더욱더 복음을 증거하는 이런 선교에 힘있게 쓰임받는 우리 민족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질병으로 두려워하는 자를 도와주십니다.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에 보시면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딸이 열두 살인데 질병으로 다 죽어갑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와서 간청하기를, 주여 내 딸이 다 죽어갑니다. 우리 집에 오셔서 딸을 고쳐주소서. 그렇게 해서 예수님 모시고 야이로가 자기 집을 예수님 모시고 지금 갑니다. 집에 다 왔는데 안에서 곡소리가 들립니다. 딸이 조금 전에 죽은 거죠. 회당장이 낙심으로 두려움으로 덜썩 주지 않습니다. 한 발 늦었다는 거죠.
이때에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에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고 예수님께서 들어가셔서 그 죽은 아이에게 달리다굼, 소녀야 내가 네게 명하노니 일어나라. 예수님 말씀하시자 죽은 영혼이 돌아와서 그 아이가 살아남으로 그 가정에 기쁨이 충만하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므로 오늘 하나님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고 힘이 되신다고 했는데 오늘 홍해 앞에서 백성들을 도와주셨고 아하스 왕과 유다 백성들에게 전쟁 중에서도 도와주셨고 질병 중에서도 도와주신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도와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 마음을 잘 지켜라. 다섯 가지 하지 말라 그랬죠. 염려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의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마음을 잘 지키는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으로 가면은 염려, 낙심, 두려움, 의심, 근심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가사에 삼백팔십사 장에 보시면 이런 가사가 있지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두려워하며 살지 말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이 굳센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전염병으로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찬송하며 경건생활합시다. 집에서 읽을 성경 말씀을 소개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시편 사십육 편, 시편 구십일 편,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이 말씀과 함께 힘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폐 찬송은 오 장입니다. 오 장 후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 천지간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는 귀한 우리 온 권속들과 모든 가족들 위해, 민족 위에, 열방의 선교사님들 위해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